현지 누나와 이 모든 의문은 통하는 것이구나. 김남국 비서관은 만사현통으로 알려진 김현지가 이 정권의 실세 중에 실세고 또 모든 인사를 주무르는 비선의 핵심 실세라는 것을 만천하에 공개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표를 냈구나. 꼬리 자르기를 하기 위해서 사표를 냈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묻겠습니다. 현지 누나는 도대체 누굽니까? 이제 현지 누나는 온 국민이 다 아는 국민 누나입니다. 그런데 그 현지 누나가 어디서 태어났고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고 어떤 학교를 나왔고 아무것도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. 대통령의 최측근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대한민국 정부 인사를 주무른다고 하는 그 현지 누나가 과연 누군지 아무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모릅니다. 이거야말로 국정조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. 특별검사 수사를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왜 아무 말이 없습니까? 정말로 이상하지 않습니까? 국정조사 특검 당장 받지 못하겠다면 김현지 씨 주민등록등본 딱 한 통만 공개해 주시기를 촉구드립니다.